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노원시각장애인복지관의 임경억입니다. 자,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이공이사 장애인기능경기대회 전국대 교정 문제를 쭉 해설해 드리고 있었는데, 오늘은 그 마지막 남은 내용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슬라이드 열어주십시오. 자, 이십구 번인데요. 자, 외출복이 마음에 마까찮아서 옷장 앞에서 한참 망설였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이제 좀 낯선 단어가 나오죠. 마까찮아서, 이게 무슨 뜻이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지 상당히 낯설죠. 답 확인합시다. 자, 요게요, 진짜 낯선 단어긴 한데, 마까찮다, 마에다 지읒, 가에다 지읒, 그 다음에요, 이 치읒의 찬타가 아니라 지읒의 잔타입니다. 맛같잖다. 그래서 여기서 치읒을 지읒으로 수정해 주면 되는데, 이게 무슨 뜻이냐면 마음에 이거 이제 마음에 들지 않는다는 거예요. 예, 마음에 이 맛같잖다, 예, 막, 그러니까 이 마음에 들지 않아서, 예, 그렇죠? 그러니까 맛같잖다, 마음에 들지 않아서 이걸 입을까 말까 항상 망설였다는 그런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요거랑 이제 흡사한 단어 중에 하나가 마뜩찮다라는 말이 있어요. 마뜩찮다. 이때도 마뜩 그리고 잔타죠. 예, 그것도 그렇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한참 한창 요거 구분할 수 있으시죠? 한참, 미음은 시간이 오래된 이 긴 시간을 의미할 때 한참, 그러니까 오랫동안 망설였다, 그런 의미입니다. 다음 슬라이드. 자, 쑥맥불변이라더니 내가 누군지 아직 모르겠느냐라는 내용이죠. 답 확인합시다. 자, 쑥맥불변. 자, 우리가 흔히 이게 그냥 쑥맥이란 말을 많이 쓰죠. 원래는 쑥맥불변인데, 그렇죠? 예, 이, 그러니까 콩과 보리, 그렇죠? 쑥은 콩을 말하고 맥은 보리를 말하죠. 그러니까 이 콩과 보리도 불변, 구별하지 못하는 수준. 이걸 이제 쑥맥 불변인데, 근데 여기서 우리는 불변이라는 말을 떼내버리고 그냥 쑥맥이다, 아, 저 사람 쑥맥이야, 이런 말을 많이 쓰잖아요. 근데 발음할 때 우리가 쑥맥이라고 강하게 발음하지만은 정확한 표기는 쑥맥이 아니라 쑥맥이죠. 지금 답 열려져 있죠? 네. 자, 그래서 여기는 쑥맥이 아니라 그냥 쑥맥이라더니 에, 누군지 알지 못, 아직도 모르더냐, 이런 내용이다. 다음 슬라이드.
자, 이제 긴 문장이에요. 다음 제시된 글에서 잘못 표기된 것 다섯 개를 찾아 바르게 고쳐라 라는 내용인데, 자, 우리는 쭉 내용 읽으면서 잘못된 거 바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가 바뀌어 새 마음을 다지고 싶은 이들은 동해를 찾는다. 예, 찾는다 할 때 받침 지읒 맞죠? 그리고 예, 수평선 위로 예, 솟아오르는 오메가 모양, 오메가 어이 매자 맞죠? 오메가 모양의 해돋이를, 자, 해돋이 할 때 도 밑에 디귿입니다. 그러나 우리 발음은 해돋이라고 읽죠. 왜 그러죠? 구개음화 현상이죠. 구개음화는 이 디귿이 그 다음에 이를 만나면은 발음이 지읒으로 바뀌어버립니다. 그 다음에 또 구개음화 또 대표적인 뭐가 있죠? 예, 티읕이 이를 만났을 때는 치읒의 발음이 나죠. 그래서 우리 같이 가자 할 때 가 밑에 티읕이 이를 만났을 때 같이 치읒으로 발음이 나죠. 이런 것들을 구개음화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해돋이를 기대하며 아침 바다를 지켜본다. 하지만 수평선을 뚫고 어, 솟아오르는 해를 볼 수 있는 날씨는 일월 한 달 동안 며칠, 자, 여기서 며칠, 이거는 발음 나는 대로 며칠 읽습니다. 이걸 몇 일 이렇게 안 써요. 그냥 며칠. 자, 며칠 되지 않는다. 대신, 자, 해맞이, 해맞이 탐방객. 자, 해맞이. 자, 여기서 이거는 그 해를 맞는다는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거, 이거는 그 하나의 이제 연음 형상, 해, 이 맞이한다 할 때는 마에다가 받침 지읒이죠. 그래서 해, 맞, 이. 요 마 밑에는 지읒을 해야 됩니다. 이걸 또 디귿이라고 해서 해맞이 그 구개음화 현상으로 쓰면 안 돼요. 이거는 구개음화 현상이 아니라 연음 현상이죠. 예, 해를 맞이하는 거기 때문에 마 밑에 디귿이 아니라 지읒이라는 거. 예, 해맞이 탐방객을 한결같은 모습으로 반겨주는 것이 어, 있다. 자, 동해안 항구와 마을 곳곳에 그려진 벽화와 담화가, 다음 슬라이드. 자, 찬란한 어, 오색의 미소로 예, 탐방객을 맞는다. 예, 강원도 강릉시 사천면 사천 에, 진항 에, 방파제. 자, 방파제 할 때 제자가요, 아이제가 아니라 어이제죠. 예, 뚝제입니다. 뚝제. 뚝이잖아요. 이거 그러니까 물이 넘쳐나는 걸 막으려고, 그죠? 방파제, 어이제다는 것. 방파제는 벽과 바닥에 대형 벽화가 그려져 있다. 국가어항 정비 사업은 예, 마무리된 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두 달이요. 어, 자, 거처가 아니라 걸쳐, 그러니까 두 달여 걸쳐로 이게 수정을 해 주셔야 되죠. 그죠? 예, 두 달여 걸쳐 사백여 어, 미터에 이르는 어, 초대형 그림이 완성됐다. 그러니까 이 개월 정도 걸쳤다는 거죠. 예, 그죠? 이 거처는 전혀 표현이 안 맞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자, 바닷가를, 이 바닷가 이 시옷이 들어가야 됩니다. 바닷가지 그냥 바다가가 아니에요. 바닷가를 걸으며 벽화를 어, 감상할 수 있지만 바닥에 거, 그려진 그림은 하늘에서 어, 내려다 보지 않으면 전체를, 다음 슬라이드, 볼 수 없을 정도다. 이곳에서 해변을 따라 북쪽으로 팔 킬로미터, 자, 팔 킬로미터 케이엠, 그 다음에 로마자 종료표 해야 돼요. 남짓 올라가면 드라마, 자, 이제 이게 혼나표, 우리가 이걸 그냥 나표라고도 읽죠. 예, 혼나표, 나표 다 같은 어, 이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혼나표 속에 도깨비 혼나표 닫고, 예, 촬영지로 유명한 어, 영진해변이 나온다. 영진해변에서 바다를 바라보면 영진항을 파도로부터 지키는 파란 벽화를 즐길 수 있다. 예, 강릉시 한복판 임당동에는, 자, 그 다음에 작은 담배 속에 소풍 가는 길, 담배 닫고 이란, 그 다음에 벽화 골목이 있다. 이곳에선 어, 작은 담배 속에 엉덩이를 반쯤 노출한 악동이 낙서를 하고, 쉼표, 다음 슬라이드. 그 옆에 낙서 금지라고 쓰는 친구, 다음 닫고의 모습을 볼 수 있다. 이웃 강원도 동해시로 가면 어, 논골담길이란 어, 그림 마을이 있다. 이곳에선 담에 그린 그림을 담배 속에 담화, 담배 닫고라 부른다. 예, 묵호항을 어, 내려다보는 언덕길은 담배 속에 바람의 언덕 닫고 이라 부른다. 겨울비가 내린 어, 이곳을 찾은 안씨는 담배 속에 우리나라의 여러 에, 벽화 마을을 돌아봤지만 이곳만큼 볼거리가 풍성한 곳은 드뭅니다.
탁 트인. 자, 트인에서 그냥 트이다가 줄면 튀다가 되는 거죠. 이거는 아예 튀다 이렇게 쓰면 안 됩니다. 그냥 트인. 트인 바다와 항구, 그리고 어시장의 정취에 예, 한빡, 한빡이죠. 요게 큰 말은 흠뻑이죠. 그렇죠? 흠뻑, 한빡, 예, 같은 흐름입니다. 자, 힐링이 예, 됐습니다. 다음에 닫고 라고 말했다. 라는 내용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자, 그러면 다섯 개의 수정 다시 한번 확인합시다. 자, 아까 해맞이, 해맞이 해를 맞는 거기 때문에 지읒 받침이에요. 자, 그 다음에 방파제, 뚝제니까 어이제자로 바꾸셔야 되고요. 두 달여 걸쳐서 어떤 어떤 뭐를 완성을 한 거잖아요. 걸쳐입니다. 그 다음에는 바다가가 아니라 바닷가. 그 다음에 트인이죠. 티인이 아니라 트인. 그렇게 수정을 해주시면 정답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공이사 장애인 기능경기대회 전국대회 교정문제 해설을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복 많이 받으십시오. 고맙습니다.